하얀 눈이 소복히 땅 위에 내려앉아 길이를 덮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하얀 눈 속에 갇혀 허둥지둥 길을 찾아보아도 같은 곳만 맴돌다가 금세 지쳐 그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주저앉아 버렸다. 희망조차 품을 수 없는 절망의 고통 속에 발끝에 닿는 하얀 눈이 서서히 나의 몸을 얼어붙게 만들었다. 내 심장은 이렇게 따뜻한데 내 눈에 비친 세상은 얼음처럼 차갑게 변해버렸다. 하얀 눈으로 덮여있는 희망의 길을 찾지 못한다면 절망의 세상 속에 빠져나가지 못하게 될지도 모른다. 탐욕과 욕심으로 둘로 나뉘어진 이 나라를 하루빨리 정상화시켜 안정된 하나의 대한민국이 되는 그날을 바라봅니다. 국민이 내쉬는 깊은 한숨이 얼음꽃을 피워 두 손에 들고 한 걸음씩 눈 위를 걸어 당신들 앞에 섰습니다. 서로의 탓만 하는 당신들의 어리석음이 이 나라를 망쳐놓고 추운 겨울 세상에 국민을 가둬놓았습니다.
두 손에 들고 있는 얼음꽃이 국민들이 흘리는 눈물에 녹아내려 땅 위에 쌓인 하얀 눈마저 녹게 했습니다. 당신들이 서 있는 그 자리는 아직도 얼어붙은 땅이군요. 그 높은 곳까지 국민의 뜨거운 눈물이 닿는다면 그때는 깨닫게 되겠지요. 서로의 탓만 하는 당신들의 어리석음으로 인해 무법천지 무질서로 점점 망가져가는 이 나라가 회복불능 상태로 치닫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당신들이 서 있는 높은 곳에서 바라본 세상은 아직도 추운 겨울이겠죠. 국민과 나라를 돌보지 않고 탐욕과 욕심으로 국민들의 삶의 터전을 망가뜨려 버렸으니까요. 국민의 깊은 한숨이 얼음꽃을 피워 두 손에 들고 한 걸음씩 눈 위를 걸어갑니다. 눈 위에 새겨진 발자국이 희망의 길을 만들고 이 나라를 절망의 끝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빛이 되길 바라봅니다. 고요한 하늘을 정상주행하며 비행을 하고 있었다. 목적지에 도달해 착륙 준비를 하려던 찰나 갑작스레 요동치며 흔들리더니 급박하게 상황이 바뀌었다. 가족 단위의 승객들은 두려움과 공포에 쌓여 서로의 안위를 걱정하며 무사히 착륙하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여객기 승객 전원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져야만 되는 기장님의 막중한 사명감으로 급박한 상황의 위기에서 관제탑과 5분 동안 교신을 주고받으며 침착하게 상황 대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2분 메이데이, 메이데이를 외치고 목적지 활주로에 무사히 착륙하였지만 안타깝게도 179명 승객이 2024년 12월 29일 전남 무안공항 여객기 참사로 희생되었습니다. 철저한 진상조사를 통해 희생자분들의 억울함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슬픔과 고통을 함께 나눌 때 반으로 줄어들듯이 따뜻한 위로와 말 한마디가 희망이 되길 바라봅니다. 살포시 내리는 눈이 포근히 온 세상을 감싸 안아줍니다. 슬픔으로 억눌러진 내 마음에 잊으려 해도 잊혀지지 않는 흔적들마저 하얀 눈이 닿는 순간 사르르 녹아내립니다. 잔인한 고통에 울부짖으며 괴로워하던 시간들마저 포근히 감싸 안아주는 하얀 눈 속에 묻고 잊어버려야 되는지 난 아직도 모르겠어. 눈이 내 얼굴에 닿을 때 눈물과 섞여 녹아버린 눈이 흘러내립니다. 노랑아, 넌 잘못한 게 없어. 보고 싶어, 노랑아. 수북히 내 몸 위에 쌓인 눈이 나를 감싸 안아줍니다. 그냥 이렇게 눈 속에 파묻혀 아무 생각도 하지 않고 서 있으면 어디선가 노랑이가 뛰어와 내 품에 안기지 않을까. 떨리는 두 손으로 자꾸만 흐르는 눈물을 감추려 해도 바보같이 감추지도 못하고 울어버렸어.
2024년은 우리 모두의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기댈 곳 하나 없이 막막하기만 한 삶의 끈을 부여잡고 무너지지 않으려고 버티고 버텨내며 마지막 태양이 저물어가는 일몰을 지켜보면서 한이 서린 눈물을 쏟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어도 뭐 하나 손에 잡히는 거 하나 없이 빈손이 되었어도 서로를 다독여주며 삶의 끈을 놓지 않고 이겨낸 우리 모두의 끈기와 열정으로 한 해를 잘 마무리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많이 힘들었지요. 상처로 얼룩진 몸과 마음을 추스리고 더 나은 삶을 향해 새롭게 시작하는 희망찬 태양을 바라보며 우리 모두 목 놓아 소리칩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넓은 세상이 기쁨과 환희의 외침 속에 더 나은 미래의 삶을 꿈꾸며 희망의 한 해가 되길 우리 모두 바라봅니다.